갈퀴나물은 콩과에 속하는 덩굴성 여러해살이 풀로서 주로 산이나 들에서 자란다. 녹두둠이라고도 하고 갈퀴나물이라는 이름은 덩굴손의 형태가 갈퀴 모양에 유사하다는 형태적 특징에서 유래한 것으로 여겨진다. 이 식물은 지하경이 뻗으면서 번식하고 덩굴손으로 다른 물체를 감으면서 높이 80에서 180cm 정도 자라며 줄기는 네모가 진다. 잎은 깃털 모양으로 작은 잎이 여러 개 달려있는데 작은 잎은 타원형 또는 달걀 모양이다. 꽃은 7월에서 8월에 피며 연한 자주색이다. 꽃은 잎겨드랑이에서 총상꽃 차례로 달리고 열매는 협과이며 9월에서 10월에 익는다. 갈퀴나물은 전국 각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다. 햇볕이 잘 드는 곳을 좋아하고 토양은 비옥하고 물 빠짐이 좋은 곳에서 잘 자란다. 어린순은 나물로 먹을 수 있고 갈퀴나물은 예로부터 약재로도 사용되었는데 지혈, 해독, 소염 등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